이금희, 그녀의 이름은 한국의 라디오 방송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다. 오십구 세라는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그녀의 소식은 팬들에게는 물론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다. 그 어떤 말로도 이 슬픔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녀의 빈자리는 너무나도 크다. 이금희는 단순히 유명한 방송인 그 이상이었다. 그녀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소중한 존재로 다가왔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언제나 따뜻하고 친근했다. 그런데 왜 이런 나쁜 일이, 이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난 것일까? 이금희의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경찰 공무원인 아버지와 미용업에 종사하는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그녀는 다섯 자매 중 넷째였다. 그 당시 가정 형편은 매우 어려웠다. 아버지의 월급으로는 가족을 먹여 살리기에 부족해 어머니는 항상 부업을 하며 살았다. 어린 이금희는 병약했기 때문에 유치원도 보내지 못한 채 초등학교에 입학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그 자체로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굳건하게 살아갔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금희는 미래를 향해 꿈을 키웠고 결국 방송인으로서의 길을 걸었다. 어릴 적 이금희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케이비에스의 동요 경연 프로그램인 누가 누가 잘하나의 녹화 현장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곳에서 진행자에게 반한 그녀는 아나운서가 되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그렇게 그녀는 중고등학교 시절 방송반에 들어가 경험을 쌓으며 점차 방송계에서 자신만의 자리를 만들어갔다. 그녀의 열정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다. 방송인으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한 이금희는 누구보다도 노력하며 자신의 목소리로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일이 일어났다. 오십구 세라는 나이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이금희. 그녀의 갑작스런 죽음은 모든 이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녀의 팬들은 물론 가족들, 특히 그녀의 남편과 자녀들은 깊은 슬픔에 빠졌다. 이금희의 남편은 그녀의 죽음이 믿기지 않는 듯 아직도 믿을 수 없다는 말을 반복했다. 이게 사실일까? 라며 믿을 수 없는 현실을 직시하려 하지 않았다. 그녀의 자녀들은 어머니의 부재를 견디기 힘들어했다. 어머니는 언제나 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로 힘을 주던 사람이었기에 그녀의 갑작스러운 부재는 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었다. 이금희의 죽음은 단순히 한 명의 방송인의 죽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가족의 소중한 존재를 잃어버린 아픔을 의미했다. 그녀의 죽음이 이토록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는 이유는 그녀가 단순히 방송인으로서만 사랑받았기 때문이 아니다. 그녀는 진정으로 사람들을 위하고 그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던 인물이었기 때문이다. 이금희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바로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사람들을 위한 진심이었다. 그녀는 방송을 통해 언제나 진정성과 진심을 담아 이야기를 전했다. 그리고 그런 진심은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들이 어려운 시간을 견디는데 도움이 되었다. 이금희의 목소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위로를 주었고 그녀의 방송을 들을 때마다 마치 옆에서 따뜻하게 말을 건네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녀의 죽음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아픔이었다. 특히 그녀의 가족은 그 누구보다도 더 큰 슬픔을 겪었다. 이금희의 남편과 자녀들은 그녀를 잃고 난 후 깊은 상실감을 느꼈다. 가족들은 그녀와 함께한 모든 순간들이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지만 그 모든 것이 이제는 과거의 이야기로만 남게 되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다. 이금희가 남긴 빈자리는 그 어떤 말로도 채울 수 없었다. 그녀는 단지 방송인이 아니라 그들의 어머니이자 아내였기 때문이다. 그녀의 죽음에 대한 슬픔은 단순히 이금희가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만이 아니다. 그녀의 죽음은 그 어떤 예상치 못한 일도 없었기 때문에 더욱 더 큰 슬픔과 충격을 안겨주었다. 이금희는 항상 밝고 희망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던 사람이었기에 그녀의 갑작스런 부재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그녀의 팬들, 그녀의 가족들, 그리고 그녀의 가까운 이들은 모두 이 슬픔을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녀의 죽음 이후 이금희에 대한 추억과 기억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녀가 전한 따뜻한 마음과 진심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을 것이다. 그녀는 단순히 라디오와 티비 프로그램의 진행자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마음과 위로를 전했던 존재였다. 이금희의 방송인으로서의 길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갔다. 이금희의 방송 인생은 그녀가 처음 아나운서로 입사한 순간부터 시작되었다. 그녀는 입사 후 첫 프로그램으로 우리들의 노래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맡게 되었다.
이 프로그램은 그녀에게 아나운서로서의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기회였으며, 이금희는 그 자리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또한 그녀의 첫 티비 프로그램인 전국 어린이 동요대회 역시 이금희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프로그램이었다. 이 프로그램은 그녀가 어렸을 때 아나운서를 꿈꾸게 만든 바로 그 누가 누가 잘하나의 후신이었다. 이금희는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자신에게 찾아온 그 운명적인 기회를 느꼈다고 고백했다. 그녀의 진정한 명성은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이십일 케이비에스 육시 내 고향의 첫 진행자가 되면서 시작되었다. 당시 그녀는 비로소 방송인으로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으며, 그 후로도 티비는 사랑을 싣고, 아침마당, 사랑의 리퀘스트, 인간극장, 티비동화 행복한 세상 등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 그녀의 존재감을 확고히 했다. 매 프로그램마다 이금희는 진심 어린 목소리와 따뜻한 미소로 청취자와 시청자들에게 위로를 주었고, 그녀의 아침마당 진행은 특히 기억에 남는다. 이금희는 단순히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는 방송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사회적으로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그녀는 연세대학교 언론홍보대학원에서 방송학 석사 학위를 취득하며 방송인으로서의 깊이를 더했다. 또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 육 개월간 숙명여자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활동하면서 젊은 방송인들에게 소중한 지식을 전하기도 했다. 그녀는 방송만이 아닌 교육을 통해서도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후배들을 양성하는 일에 힘썼다. 그녀의 또 다른 면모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이었다. 이천칠 년 삼월에는 숙명여자대학교 대학원 미디어학부에 입학하여 이천십이 년 팔월 미디어학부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그녀는 언제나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으며 그 결과 방송인으로서의 전문성과 깊이를 더할 수 있었다. 이금희는 항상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있었고 그것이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든 이유였다. 그녀의 방송 인생은 단지 기계적인 진행이나 완벽한 말솜씨에 그치지 않았다. 이금희의 진정성과 배려는 방송 밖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이천 년 남북 이산가족 상봉 당시 상봉장에서 가족들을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이금희는 인터뷰이와 눈을 맞추며 대화하기 위해 무릎을 꿇는 배려를 보였다. 그녀의 세심한 배려와 인간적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겼고, 이는 그녀가 방송인으로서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도 얼마나 따뜻하고 깊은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일화로 남았다. 이금희의 목소리는 방송의 상징과도 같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언제나 잔잔하고 편안하게 사람들에게 다가갔으며, 각종 프로그램의 내레이션을 맡으며 그 음색의 매력을 발산했다. 특히 인간극장과 티비동화 행복한 세상에서 그녀의 내레이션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 목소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있다. 현재 그녀는 이비에스 원티비 한국기행의 내레이터로도 활동하며 여전히 그 고유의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러나 이금희의 인생은 언제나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다. 이천육 년에는 프리랜서 선언 직후 과로와 저혈압으로 실신해 아침마당을 남자 엠씨 단독으로 진행하기도 했다. 그 당시 이금희는 자신의 체력을 조절하며 방송을 이어갔고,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끈기와 열정을 느꼈다. 또한 그녀는 이십 대 시절 가까운 지인의 암 투병 소식을 듣고 체중을 급격히 감량하기도 했다. 이 사건은 그녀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이후 건강을 챙기기 위해 더욱 신경을 쓰게 만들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 그녀는 아침마당에서 하차하게 되었고, 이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많은 네티즌들은 이금희의 하차에 대해 아쉬움을 나타내며 그녀와 함께한 방송의 추억을 떠올렸다. 이금희는 하차 소감문을 통해 시청자들과 작별 인사를 했고, 그 사라짐에 대한 아쉬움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다. 이금희의 방송 인생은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진정성과 따뜻함이 가득한 여정이었다. 이금희는 그 자체로 한국 방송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이었다. 그녀의 방송 경력, 그녀의 목소리, 그리고 그녀의 마음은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기억될 것이다. 이금희는 오십구 세라는 나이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슬픔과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그 빈자리는 쉽게 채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가 남긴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방송을 기억하며 그녀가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를 되새겨야 합니다. 이금희는 단순히 유명한 방송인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해주었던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고, 그녀의 따뜻한 마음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